네, 안녕하십니까. 하양라온치과 대표원장 김태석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틀니 관련해서 임플란트랑 좀 같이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 환자분들이 요즘은 틀니를 많이 쓰시는데 틀니 자체가 유지력도 없고 좀 아픕니다. 아프고 통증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몇 개 이렇게 심어서 하고 싶다, 틀니 쓰고 싶다, 그렇게 해서 많이 오세요. 그래서 일단 그거부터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요런 게 이제 완전 틀니죠. 임플란트가 없는 그런 틀니입니다. 특히 하악 같은 경우에, 밑에 같은 경우에는 혀가 있죠. 혀가 있고 뼈도 굉장히 얇습니다. 얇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틀니가 아프죠. 이 딱딱한 플라스틱 재질의 틀니가 이 말랑말랑한 잇몸을 누르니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근데 물론 주변에 틀니를 잘 쓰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잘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익숙해지신 거죠. 제가 틀니를 오래 쓰신 분들을 틀니를 한번 빼보세요 할 때 이렇게 막 힘을 줘서 빼는 경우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냥 입으로 톡 이렇게 하죠. 그냥 쑥 올라오는 정도죠. 그러니까 틀니 자체 유지력은 굉장히 좋지 않죠. 저작력도 임플란트나 일반 자연치에 비해서 30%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힘들어서 요즘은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관련 틀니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몇 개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요런 거죠. 요거 로케이터라고 합니다. 밑에 하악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심는 거죠. 두 개. 그리고 요건 제가 하나 말씀드려요. 상악은 제가 오늘 말씀 안 드리는데 위에 같은 경우에는 입천장이 좀 넓습니다. 입천장이 넓고 하기 때문에 그냥 완전 틀니를 쓰셔도 잘 쓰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하악 같은 경우에는 밑에 아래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혀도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뼈도 이렇게 뾰족하고 이렇게 유지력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밑에 같은 경우에 주로 임플란트 틀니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하악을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보면 이렇게 두 개를 심었죠. 두 개를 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똑딱이 같은 게 있어요. 종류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요 로케이터라고 이렇게 똑딱이 같은 요런 걸 요즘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꼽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 잘 빠지는데 요 틀니 같은 경우에 잘 안 빠져요. 두 개. 물론 두 개이기 때문에 앞으로 뒤로는 약간 이렇게 까딱거리는 힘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개보다는 네 개가 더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심어서 여기 안에 클립으로 끼우는 겁니다. 여기 클립으로 끼워서 더 튼튼하겠죠. 의자도 보면 다리가 4개지 않습니까? 4개를 딱 심어 놓으면 좀 더 안정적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바 타입의 임플란트 유지형 틀니라고 합니다. overdenture라고 하면 제가 overdenture라고 하고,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 완전 무치악의 상태에서 쓰는 완전 틀니, 요 임플란트 유지형 틀니인데 두 개를 심는 방법, 그리고 네 개를 심어서 바 타입으로 하는 방법, 이렇게 있습니다. 요 환자분도 이제 거의 치아가 없으시죠. 위에 이렇게 두 개 남고, 이렇게 하나 뿌리만 남은 걸 다 빼야 됩니다. 발치를 해서 환자분이 위에는 그냥 틀니를 제가 쓰시라고 얘기해요. 가끔 보면 위에도 이게 몇 개를 <coughs> 심어서 틀니 한 경우가 있는데 위에는 굳이 비용 들여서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 입천장이 넓습니다. 이렇게 넓기 때문에 틀니가 붙는 원리는 우리가 유리와 유리가 이렇게 딱 맞닿을 때 물이 있으면 쫙 붙지 않습니까? 그런 원리로 딱 붙습니다. 침이 있기 때문에 위에는 그냥 틀니로 쓰시고, 밑에 같은 경우에 제가 한 2개에서 4개 정도 권유드렸는데 환자분이 2개로 하신다고 해서, 그리고 보면 환자분이 뼈가 너무 없어요. 뼈가 너무 없으세요. 오랫동안 틀니를 쓰신 분들은 이렇게 뼈가 없습니다. 그래서 2개 정도 이렇게 심어가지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요 로케이터 요거 요 타입으로 해서 들어갔죠. 지금 잘 쓰고 계십니다. 이렇게 위에는 제가 그냥 완전 틀니 쓰고 계시고, 밑에는 이렇게 두 개가 안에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겠죠. 이렇게 두 개에서 똑딱이로 쓰고 계십니다. 이거를 <clears throat> 임플란트를 심지 않고 틀니를 쓸 수 있느냐? 굉장히 힘들겠죠. 잡아주는 구조가 없기 때문에 틀니 잘 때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질 거고, 씹을 때마다 많이 아파하실 거고, 탈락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정도 심어서 임플란트 쓰시면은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개 이렇게 식립해서 한 로케이터 타입이고, 요분도 마찬가지로 남아있는 잔존치가 별로 좋지 않죠. 좋지 않고, 밑에도 이렇게 잔존치가 남아있고, 이 상태로 오셨는데, 사랑니네요. 사랑니가 남아있고 이런 상태로 오셨는데, 요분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위에는 다 발치하고 그냥 완전 틀니를 쓰시는 걸로 하고, 밑에는 뼈도 워낙 좋고 하기 때문에 4개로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플란트를 이렇게 4개 심었죠. 4개를 심어서 기다렸다가 밑에는 임플란트 유지형 틀니로 하고 위에는 그냥 완전 틀니로 하는 걸로 계획을 했고요. 바가 있죠. 이렇게 바 이렇게 있어서 여기에 클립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딱 잡는 거죠. 굉장히 두 개 심은 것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죠. 훨씬 유지력은 좋습니다. 근데 이게 관리가 좀 안 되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어떤 구조물이 있으면 항상 그 구조물 주위로 관리가 잘 돼야지, 안 되면은 염증 생겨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오셔가지고 제가 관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4개를 심고 잘 쓰고 계시죠. 요게 바 타입의 임플란트 유지형 틀니.